자, 오늘 초보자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자, 여러분들 거의 다 보면, 자, 뭐 여기저기 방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리딩 방에 들어가 있고, 뭐 누가 카더라라는 어떤 그런 종목도 매매를 하실 거고, 아마 많이 그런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실수를 많이 하실 겁니다. 그죠? 자, 이 추세라는 게 있어요. 추세. 오늘 추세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겠는데, 이건 뭡니까? 하락 추세죠? 이건 뭡니까? 상승 추세죠? 그래서 이런 어떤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은 절대 잡지 마라 라는 겁니다. 누가 카더라 라고 해도 하락하고 있는 종목을 잡아서 계속 마음 졸이는 매매는 절대 하지 말자. 자, 저점을 만들고, 저점을 만들고, 예, 저점을 만들고, 저점을 지켜주면서 상승하는 종목들만 잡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상승하는 종목. 아시겠죠? 예. 그래서 자, 요것도 다 지워볼게요. 자, 그랬더니 여기서 잡았더니, 아니면 여기서 잡았다 치자. 여기서 잡았다 치자. 뭐 완전 바닥에서 확인이 안 되는 자리에서 더 하락할까봐 겁나서 못 잡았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계속 이놈이 상승을 하더라. 그래서 여기서 잡았다 칩시다. 여기서 잡았다면 또 이 친구가 여기까지 와서 부딪히더라 이거지. 이렇게 뚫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가지를 못하고 부딪히더라. 이게 뭐냐면 저항대라는 겁니다. 야, 내가 가려는데 너가 왜 나를 막아서는 거냐? 근데 이건 거죠. 여기서 이놈이 뚫고 나가려고 했는데 이놈이 힘이 더 센 거야. 힘이 더 센 거야. 팔려고 대기하는 놈들이 있어서 이 종목의 주체자들이 이 자리를 뚫지 않겠다라는 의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뭘 하는 자리냐 하면 더 사는 자리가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매도를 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MTS 핸드폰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나 HTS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딱 보면, 아, 이 친구가 바닥에서 내가 샀는데 계속 상승으로 갔는데 천년만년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야, 이 자리가 이놈이 뚫을 수 있을까? 뚫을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면서 매도를 해야지, 못 뚫으면 매도를 해야지 라는 어떤 그런 고민을 하는 자리랍니다. 아시겠죠? 그게 바로 저항대라는 자리입니다. 자, 만약에 이 친구가 이 자리를 돌파를 했어도 다시 돌파해서 이렇게 꼬꾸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꼬꾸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것도 유심히 좀 봐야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만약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돌파를 했어. 했는데 다시 이 친구가 밑으로 내려와요. 꼬꾸라집니다. 자, 그러면 이 지역이 새로운 지지라인이 됩니다. 새로운 지지라인. 자, 그러면 지금 차트 캔들을 보지 말고 제 그림만 보세요. 자, 이 지지라인을 이렇게 이탈하게 되면 전량 손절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전량 이탈해서 손절한다 손치더라도 여러분들은 수익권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저항대의 자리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천년만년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저 힘센 놈이 내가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저놈이 나를 막아설까 아니면 돌파를 하게 해줄까, 요 관찰을 하면서 늘 대응을 하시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하나 초보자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그렇게 매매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 저항대 관찰, 그리고 절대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들은 매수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렸고, 늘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짧게 짧게 요런 거 하나씩 하나씩 책을 공부하지 않아도 요런 기본적인 사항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인 책을 한두 권 정도는 마스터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짧게 짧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주식으로 걱정하는 일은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매매를 좀 행복한 매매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도움이 되셨다면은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아래 링크 보시고 클릭하시면 뭐 카카오톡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은 그 방에서 더 행복하고 재미있게 실전 리딩을 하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좋은 종목도 장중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